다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초레어를 갖고 왔는데요. 아, 저 컨페티 팝 알죠? 그걸, 그걸 하려 했는데 전에 한번 초레어를 보겠습니다. 음, 버러범, 범, 버러범. 여기 초레어가 있는데요. 지금 처음에 이 리본은 초레어가 아니라고 했어요. 근데 제가 이걸 보고 나서는 초레어인 걸 알았어요. 좀 자세히 보면 반짝이에요, 반짝이. 음, 보이시죠? 이게 반짝이잖아요, 반짝이. 그래서 제가 초레어인 걸 알았어요. 이거는 언제 초레어 뽑았을 때 한 거고, 아, 이건 오늘 한 거예요. 경산에서 산 거예요, 경산. 지금 상이지만 너무, 너무 힘들어요. 청도에, 청도에, 아니 말고, 밀양에, 밀양에 큰 마트 있죠. 홈플러스 거기 가서 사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할게요. 이거는 옷이랑, 그리고, 그리고 여기, 어, 트럼프? 있습니다. <laughs> 자, 이거는 귀여운 머리띠가 있는데요. 여기 귀여운 머리띠. 손에 달라붙더라고요. 붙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반짝이 단발머리인데요. 너무 짧아요. 근데 하얀색이라서 제 스타일이네요. 그리고 눈도 어, 민트 색깔이고요. 입 색깔은 다 똑같으니까. 요거는 커피처럼 생겼는데요. 커피인데요. 커피. 커피처럼 생겼는데 뚜껑이 분홍색이랑 핑크, 분홍색이랑 반짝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옷도 점박이, 점박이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점박이입니다. 그리고 검은, 위에는 검은색, 밑에는, 밑에는 분홍색 반짝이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신발은요, 신발은요, 여기 자세히 보면 리본이 있어요. 리본이 조금 디테일은 안 되지만 털 같아요, 털. 요거 제가 처음에는 착, 짝퉁, 착, 짝퉁이라고 했는데 아니었어요. 울트라 레어였어요. 울트라 레어. 진짜 짱이에요. 짱, 짱, 짱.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그러면 저한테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 끝이 아니에요. 제가요, 이걸 몰랐거든요. 여기, 여기에 숨겨진 게 있대요.
있나? 어쨌든 요렇게 위에 위에 뭐가 있어요. 여기 뭐가 어, 동글동글한 게 있고 구슬처럼 동글동글한 게 있어요. 여러분도 여러분도 이런 이런 걸 사가지고 해보세요. 근데요, 안 좋은 점은요, 드레스 입힐 때요 진짜 짜증나요. 완전 입히기도 귀찮고. 그래서 제 뒤가 보세요. 제 뒤 보세요. 아, 넘어간다. 예. 제 뒤가요, 보세요. 여기 제 뒤가 이렇게 돼 있어요. 진짜 제가 이렇게 하기 조금 그 불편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이렇게 뚫렸어요. 여기 뚫렸어. 그래서 입히기 조금 귀찮아요. 어쨌든 저 예쁘게 했죠? 예쁘게 하셨다면 구독과 댓글을 부탁해요. 안녕.